안 좋은 일 있어요?
외모 때문에 취업 면접에서 떨어진 준빈을 위로하는 윤하.
준비 씨 얼굴이 어때서요?
윤하 씨, 성형하면 어때?
제가 성형했다는 거예요? 일억 오천 주고 뭐 전신 성형이라도 했다는 거예요?
저 성형하면 어떨 것 같냐고 물어본 건데.
윤하는 정말로 전신 성형을 하였답니다.
커피 드셔요. 제가 살게요.
성형 전 사진이 있는 지갑을 떨어뜨린 윤하. 준빈은 윤하의 과거 사진을 보고 말았습니다. 들켜버린 윤하의 과거.
실은 네?
어디에요? 성형외과요!
삼 개월 후 윤하는 바뀐 준빈이의 모습이 너무나 궁금한데요. 정말 완벽한 외모에 윤하는 설렙니다.
저 완전 새롭게 태어났어요.
어디가 새롭게 가요.
깜짝 놀랐어요? 에?
그 병원 가서 당장 환불 받아요, 우리. 빨리 좀.
저는 만족한다니까요.
아유, 만족하면 안 돼요.
아이, 잠깐만요.
왜요?
그거 알아요? 우리 손잡고 있어요.
닥쳐, 빨리 따라오기나 해요.
아이, 누나.